저 어떻게 생각했어요?
일부러 찍을 때 얘기했고요.
네. 카톡으로 주세요.
이쪽부터 이렇게 볼까요?
예.
이거 형도 써.
예.
이렇게 이거 알아?
두 개네.
이렇게 틀려?
<laughs> 왜 이렇게 부끄러워해? 수현이가 이 노래는 행복하게 살았답니다.
수영이 죽었잖아.
아니, 하늘에서, 하늘에서.
아, 하늘에서.
<laughs> 아, 정말 감사합니다. 아, 이프아이월유를 그래도 되게 사랑해 주시는 분들 너무 이제 아쉬울 것 같아요, 그죠?
진짜 중독성 있지 않아요?
맞아요.
약간 마라탕 같은 어떤.
알싸함이 있죠.
아니 그걸 왜 먹어? 먹었는데 응? 좀 혀가 얼얼하네? 두 번째 먹었을 때 조금 맛있는데? 세 번째 먹었을 때 아, 나 이거 없으면 안 돼. 어때?
귀여웠어.
마라탕.
아,
야식으로 마라탕 드시고요.
이제 당분간은 이프아이월유가 없네요, 그죠? 많이 슬프세요? 조만간 진짜 찾아왔으면 좋겠네요, 그죠?
어쩔 수 없어요.
맞아. 극장이 없다 그러던데, 그죠?
그것까진 모르겠어요.
제가 들었어요.
아,
빨리 하고 싶었는데 벌써 여기는 극장들이 막 1, 2년치가 다 예약이 되나 봐요. 뭐 하는 거예요?
하트를 이렇게 주는 거죠.
아,
총총총 총총총
두 개 이렇게 같이 줄 수도 있네요.
탕탕탕. 오.
아,
여러분 감사합니다.
네, 그동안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제가 다는 풀어주고 가겠습니다.
다 풀렸어요.
네.
안녕. 또 만나요.
행복했습니다. 가기 싫다.